여러분들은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성공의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은 인생을 좀먹는 나쁜 습관인 줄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모든 행동의 40%는 습관에 의해 결정됩니다. 습관은 결국 인생의 성공과 행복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오늘은 뇌과학적으로 좋은 습관을 설계하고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습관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단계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1단계 신호. 신호는 일종의 방아쇠로 우리 뇌의 자동 모드로 들어가 어떤 습관을 사용하라고 명령하는 자극입니다. 2단계 반복 행동. 반복은 몸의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심리 상태나 감정의 변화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3단계 보상. 보상은 뇌가 이 특정한 고리를 앞으로도 계속 기억할 가치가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신호, 반복 행동, 보상이 반복되면 고리는 점점 기계적으로 변해갑니다. 신호와 보상이 얽히면서 강렬한 기대감과 욕망까지 나타나고 마침내 습관이 탄생합니다. 그렇다면 좋은 습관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1. 당신의 열망을 자극하라. 하버드 MBA 출신의 뉴욕타임스 심층 보도 전문 기자 찰스 두히그는 자신의 나쁜 습관을 고치기 위해 발로 뛰어 700여 편의 학술 논문을 분석했고 300여 명의 과학자와 경영자를 인터뷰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을 책 습관의 힘에 담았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습관 고리를 이해하면 좀처럼 변하지 않는 나와 세상을 간단하고 완벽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열망은 그 습관 고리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열망을 자극하면 새로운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양치질 습관이 없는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 날마다 3번 양치질을 하도록 하는 습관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치약이 개발되고 광고전이 한창이던 시기에 한 제약회사는 치석을 예방한다거나 치아를 하얗게 해준다는 일반적인 타 회사의 치약 광고들이 별 효과를 거두지 못하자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치약을 생각해냅니다. 바로 구연산과 박하유를 첨가해 치약 맛을 산뜻하게 만들었는데 양치질하고 나면 혀와 잇몸에 시원하면서도 얼얼한 느낌이 들게 한 펩소던트를 탄생시킨 것입니다. 사람들은 펩소던트를 사용하는 걸 깜빡 잊으면 입안에 시원하고 얼얼한 느낌이 없어서 뭔가 찝찝한 기분이 들어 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고 얼얼한 느낌을 맛보기 위해 펩소던트를 이용해 양치질을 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시원한 자극을 기대하고 열망했던 것이고 그에 따라 양치질하는 습관이 형성된 것입니다. 샴푸도 마찬가지 원리를 가집니다. 샴푸에는 원래 거품이 필요 없습니다. 머리를 세정하는 데는 사실 거품이 아무런 역할을 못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품을 만든 이유는 사람들이 머리를 감을 때마다 거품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거품이 있어야 비로소 개운하게 느끼는 것이죠. 세탁용 세제도 마찬가지고 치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약에는 거품을 내기 위해 계면 활성제를 첨가하는데 청결과는 직접 상관이 없지만 입 주변에 거품이 있으면 사람들이 더 좋아합니다. 이렇게 소비자가 거품을 기대하는 순간 습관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미 많은 기업은 수많은 제품에서 비슷한 전술을 사용해왔습니다. 열망은 습관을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2. 절대 거부할 수 없는 신호를 만들어라. 펩소던트의 성공 과정은 인간의 심리 중 두 가지 기본 법칙을 이용한 것이었습니다. 앞서 말한 습관의 고리 중 단순하지만 확실한 신호와 보상이었습니다. 적절한 신호와 보상을 찾아내면 마법의 지팡이를 손에 쥔 것과 같습니다. 펩소던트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미국인의 7%만이 치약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것이 첫 판매가 시작된 10년 후에는 그 수치가 65%로 급상승했습니다. 신호와 보상을 통해 오늘날 전 세계인들이 양치질을 일상의 관례로 받아들이도록 설득해낸 것입니다. 이처럼 절대 거부할 수 없는 신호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운동을 하겠다고 결심하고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한 보고서에 따르면 퇴근해서 집에 오자마자 달리기를 해야 한다는 명확한 신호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러닝머신기를 문 앞에 배치해 집에 오자마자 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운동을 끝낸 후에 편안한 마음으로 맥주를 마시거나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분명한 보상을 줍니다. 분명한 보상은 운동 계획을 한층 충실히 따르게 하는 동기를 제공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운동하는 습관을 만들려면 침대 옆에 운동복을 올려놓고 잠자리에 듭니다. 독서 습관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집안 곳곳에 책을 배치하는 등 눈에 잘 띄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명확한 신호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끝내고 시원한 맥주 한 잔 또는 독서 후에 지적 만족감 등의 보상이 분명하게 제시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새로운 행동은 그렇게 매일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일상의 관례가 될 수 있습니다. 책 습관의 힘은 절대 바뀔 것 같지 않던 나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방법을 다룹니다. 신호, 반복 행동, 보상이라는 습관의 고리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모두 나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갖게 된다고 강조합니다. 3. 머릿속 비디오 테이프를 무한 재생하라. 앞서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 위해선 새로운 열망을 자극하고 신호와 반복 행동, 그리고 보상이라는 습관 고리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 습관 가운데에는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힘을 지닌 습관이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개인의 삶을 개조하는데 상대적으로 더 중요한 습관이 있습니다. 이것을 핵심 습관이라고 합니다. 핵심 습관은 우리 삶의 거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기선 마이클 펠프스의 습관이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펠프스는 7살에 수영을 시작했습니다. 재능은 있었으나 감정 기복이 심하고 정신력이 약했습니다. 담당 코치가 된 밥 바우머는 그가 강한 정신력을 가질 수 있도록 훈련시켰습니다. 바우머는 훈련이 끝나면 펠프스에게 집에 가서 잠들기 전에 비디오 테이프를 보아라, 일어나서도 비디오 테이프를 보아라 라고 지시했습니다. 그 비디오 테이프는 실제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머릿속으로 비디오를 재생하라는 의미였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펠프스는 출발대에서 수영장에 뛰어들어가 완벽하게 수영하는 모습을 슬로우 모션으로 상상했습니다. 손동작을 머릿속에 그렸고 수영장의 끝에 손을 대고 턴을 해서 되돌아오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 눈을 감은 채 경기 장면을 처음부터 끝까지 사소한 것도 빠뜨리지 않고 머릿속으로 비디오를 재생하고 또 재생하였습니다. 그렇게 훈련한 결과 실력은 점점 좋아졌고 충실한 반복으로 습관이 형성되었습니다. 펠프스는 결국 경쟁자들을 압도적으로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우먼이 펠프스에게 삶의 몇 가지 중요한 핵심 습관을 심어주자 다이어트와 훈련 일정, 스트레칭과 수면 시간 같은 다른 작은 습관들도 저절로 좋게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책 습관의 힘은 미국 아마존에서 1위를 차지하고 국내에서만 40만 부 이상 판매되며 종합 1위에 오르는 등 많은 독자의 좋은 습관 형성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책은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한 4단계 법칙을 쉽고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또한 나쁜 습관을 없애는 전략도 함께 알려줍니다. 이와 함께 가정, 학교, 기업 등 조직에서 좋은 습관을 만들고 이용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습관은 변화하면 좋고 안 해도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성공과 실패, 행복과 불행을 좌우하는 등 운명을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왜 후회할 줄 알면서도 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을까요? 운명에 굴복당하지 말고 스스로 성공 습관을 만들어 운명을 힘차게 개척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